송전철탑 지중화로 주민건강 보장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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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
후평동 고압송전선로 지중화 및 변전소 이전 대책위원회 일동은 후평동에서 동면으로 이어지는 고압송전선로 전 구간을 지중화할 것과 장기적으로는 후평동에 위치한 춘천 변전소를 춘천 도심 외곽으로 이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. 사십여 년 전 후평동에 세워진 춘천 변전소는 춘천 도심권에 전기를 공급하고 후평공단에 전기를 공급하며 춘천 발전에 혁혁히 기여해왔다. 그러나 반세기가 하나, 후평동 변전소에서 동면으로 이어지는 도심 인접 구간의 고압송전선로 전체를 지중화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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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전하라!
송전철탑 지중화로 주민건강 보장하라!